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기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샬롬, 귀한 하루를 아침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 시편 오십 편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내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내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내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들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아멘. 이 시편 오십 편의 말씀은 하나님과 관계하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가 어떤 자세로 서야 하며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우리의 삶의 자리를 찾아갈 때에 어떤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본문의 말씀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도 마음의 삶의 자리를 정돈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 앞에 헛된 예물을 드리는, 헛된 제사를 드리는 자들의 구체적인 정황들이 오늘 말씀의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십칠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칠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내 뒤로 던지며. 하나님께서 이렇게 악하다라고 규정하는 목록들 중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 첫 번째 구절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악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규정하시는 것들, 이것들이 이제 등장하는데요. 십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서 악하다라고 규정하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교훈을 미워하는 사람들입니다. 교훈을 미워하는 사람들. 자, 교훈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보기 원하는데, 우리 느헤미야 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길 원합니다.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아멘. 자, 느헤미야 말씀에 기록된 율법을 등지고 주님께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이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어떤 자들이다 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까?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는 자들이다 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훈을 미워하는 사람들에는 무엇이 포함되는 겁니까? 순종하지 않는 것. 아, 순종하지 않는 것이 교훈을 미워하는 것에 포함되는 것이죠. 사실 이 느헤미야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죄를 자복하는 장면입니다. 타락한 백성이 하나님 앞에 하는 행위가 무엇입니까? 순종하지 않는 것인 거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 선지자를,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어, 성전 짓는 일을, 성벽을 짓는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 일들이 성공을 목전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이 놀라운 일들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의 도로, 하나님 앞 말씀에 순종하기를 거부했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며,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돌아가려고 하는, 그리고 그 말씀을 선포하는 자들을 죽이는 일까지 거행했던 것이죠. 이렇게 악한 모습들, 악한 세대 가운데 드러나는 모습이 무엇입니까? 교훈을 멀리하고 교훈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훈을 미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포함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빨라야 합니다. 빨리 이 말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구나. 아, 내가 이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야지. 이것이 우리 마음의 삶의 습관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순종하지 못하며 내 뜻대로 내 삶을 살아가려고 하고, 뿐만 아니라 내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좀 힘을 빼라. 힘을 좀 빼고 내가 할 수 있는 여지를 좀 줘라. 내가 좀 하게 해달라. 우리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내 힘을 빼지 못하고 내 뜻과 내 마음대로 내 삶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순종하지 못하는 자들을 향해서 우리 하나님은 마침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들, 즉 교훈을 미워하는 사람들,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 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교훈을 미워한다는 것, 이것은 시편 오십 편을 꿰뚫는 큰 주제, 즉 내 삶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가에 대한 문제이기도 한 것이죠.
교훈을 듣지 않는다, 교훈을 미워한다 라는 것은 여전히 삶의 주권이 나에게 있는 자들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뒤로 던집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 십칠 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나의 말을 귓전으로 흘리고 말았다. 내 말씀을 귓전으로 흘리고 말았다. 하나님께서 악하다고 하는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교훈을 멀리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듣고도 무시하는 겁니다. 듣고도 무시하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불순종의 영역을 뛰어넘는 것이죠. 불순종은 아, 하나님 그거 안 하겠습니다. 대화는 됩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듣고도 무시해버립니다. 이제는 내가 더 이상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인간의 선언인 것이죠. 하나님과 더 이상 교제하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교류가 끊어진 인간에게는 더 이상 하나님의 자비가 임할 수 없고 하나님의 사랑이 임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이런 자들을 향하여 뭐라고 경고하십니까? 악한 자들이다 라고 경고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경고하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교회 공동체 안에 여전히 이런 자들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 역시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율법을 입에 달고 있습니다. 율법을 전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는 행위들을 반복해서 하는 것이죠. 헛된 제물을 드리고 헛된 예배를 드립니다. 삶은 하나님 앞에 세워져 있지 않음에도 마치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무시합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입술에는 말합니다. 입술의 고백에는 하나님의 찬양이 있지만 정작 그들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이 도무지 보이지 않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들을 향해서 여전히 그런 사람들이 너희 공동체 안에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나의 모습을 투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셨을 때 나는 진정으로 순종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기준에서 나는 정말로 교훈을 가까이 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나는 진정으로 그 말씀을 들으며 내 내 심령을 자복하고 다시 주님 앞에 돌이키는 인생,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쩌면 우리 모습 속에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악한 자의 모습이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악한 자들로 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보셨을 때 하나님의 기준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들로 우리 모두가 오늘 아침에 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고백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라고 고백하며 삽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 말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쩌면, 그런데 어쩌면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헛된 예물을 드리고 헛된 제사를 드리며 중심의 삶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음에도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율법은 입에 달고 있지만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로 살아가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이제는 이러한 모습들을 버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다시 서길 원합니다. 교훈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그 말씀 가운데 진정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인생 우리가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 이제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아버지의 일꾼들로 순종하는 자들로 충성하는 자들로 다시 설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도고기도 제목은 전도회와 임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전도회 모임과 회원들을 위해서 첫 번째로 기도하실 때 모든 전도회가 모이기에 더욱 힘쓰며 사랑하고 섬기며 서로에게 위로가 위로와 격려가 되도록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새롭게 구성된 남녀 전도회 모든 회원들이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전도회에 주어진 사역과 사업을 위하여 기도하며 회원 상호 간에 깊이 교제하고 동역함으로 잘 세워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로 전도회 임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올해 맡겨진 직분에 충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임원들이 되도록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모든 임원들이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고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실 때 육신의 질병으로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과 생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과 군 복무 중인 형제들과 타 지역에서 머물고 있는 교회 식구들과 학업 중에 있는 청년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